돌고래들이 어떻게 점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앞에 있는 분들 물벼락 맞는 거 조심해주세요. 와, 우리 돌고래가 엄청나게 큰 물벼락을 앞에 있는 관객분들한테 뿌렸습니다. 아, 괜찮으실까요? 네, 어, 완전 흠뻑 젖으셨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 돌고래들 아주 멋지게 점프해가지고 물에다가 다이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봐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있는 분들 조심해주세요. 와, 오늘 참 날이 더운데요. 아주 시원하게 물을 뽐내주었습니다. 자, 네. <laughs> 앞에 있는 분들 너무 많이 젖으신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렇게 오, 이번에는 우리 돌고래들 뒤로 누워가지고 수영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돌고래들 다양한 활동하는 것도 지켜보았는데요.
우리 처음 보지?
지금 우리 돌고래들 머리 위쪽에 구멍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래, 너도 촌에서 이런 거는 봐야지.
네, 물 밖에서 구멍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다음에 또 보여줄게. 다음에 친구 하나 데리고 와. 제일 절친.
바로 저 부분이 우리 돌고래들의 코, 분기공이라고 하는 부위입니다.
절친하고 니하고 둘. 두명 허락해.
저 부분을 통해서 우리 돌고래들이 물 밖에서 폐로 호흡하게 되는데요.
다음에 또. 절친한테 자랑해. 사진 찍었어?
돌고래들은 물속에서 숨을 참기 때문에 약 십오 분까지 물속에서 숨을 참을 수 있는 아주 대단한 활량을 가지고 있고요.
어, 사진 찍어서 보여줘야지. 야, 나 이거 보고 왔다 이러면 다음에 자기도 보여줘 이러면 어 다음에 유월 달에 날 잡자 이래가 친구하고 아빠하고 다 나오고 오면 되라고.
자, 그리고 저 분기공으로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한번 돌고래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랑을 해야지. 그래 소문이 나지. 제주도 촌애들 이런 거 볼 생각이 없잖아. 있는지도 몰라서. <laughs> 소문을 내라고. 소문을. 소문을 내시오. 괜찮아요. 산에 딱 그렇죠.
네, 이렇게 우리 돌고래들이 아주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걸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분기공으로 소리만 내고 숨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돌고래들 초음파를 사용할 때 저 분기공과 머리 앞에 있는 멜론기관을 통해서 초음파를 발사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 돌고래들 밥 먹는 관찰 시간이 마칠 때가 되었는데요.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이어가면은 우리 돌고래들도 힘들어지고 가지고 있는 먹이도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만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돌고래들 멋진 모습 보는 것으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저희 거제씨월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